와, 낮에 제가 집에서 혼자 있는데 에어컨을 틀어놨습니다. 자, 웬만하면 에어컨을 안 틀었는데요. 전기세 아끼려고. 와, 지금 막 진짜 끝내줍니다. 선풍기에서 뜨신 바람이 나오니까 더 안 좋은 것 같아, 선풍기가. 와, 막 억수로 덥습니다. 지금 후끈후끈합니다. 에어컨 안 키면은 숨을 쉴 수가 없어요. 애들 학교도 휴교령이 내려져 가지고 너무 더워가지고 정부에서 휴교령을 내렸어요. 아, 끝내줍니다. 이렇게 더웠을 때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덥습니다. 지금 차도 요새는 계속 지금 커버 씌워놨습니다. 너무 뜨거우니까 혹시 화재라도 날까 싶어가지고 저 잘 모르지만 그래도 너무 뜨거우면 뭐 안 좋겠죠, 그죠? 차한테도. 그래가지고 커버를 씌워놨어요 항상.
Di, wag na.
저희 지금 처지하고 셀하고 지금 차에 타고 있습니다.
Dito sa Picasil.
타라 타라. 어디 갔나 셀 어디 갔나?
Hi!
우리 새끼 어디 있어, 우리 새끼?
Eh, dala niyo ang kuha ni Miso?
Kalo?
Tungtungana.
아, 날씨 좋습니다.
Where are you going, di?
오늘 저희는 낮 시간에 약국 잠깐 문 닫고요, 맛있는 거 먹으러 갑니다.
Laguna. Gawa.
어차피 낮 시간에는 손님도 별로 없고 해가지고 문 닫고 뭐 점심 먹고 와도 별 상관없습니다.
Fish oh, water.
오랜만에 그린힐 가가지고 우리 처제 전화기도 지금 약간 고장났다 그러니까 손도 좀 보고 뭐 옷도 살 거 있으면 좀 사고 쇼핑도 좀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해야겠네요.
Dire? Dara na lang na. Oh. Tanan.
Dalhin mo ng cellphone? 아이폰, 저기 아이폰 6인가 7인데 억수 오래됐죠. 8, 9년 됐죠. 바꿀 때가 됐는데 뭐 고쳐본다니까 일단 한번 가보고요. 고칠 수 있으면 고치고. 편의점에 잠깐 들어가지고 가다가 목마를까 싶어서 물 한 병씩 사가지고 갑니다. 출발. 우리 새끼 출발. 저는 박카스 한 병 샀고요. 말 ikaw na lang driving. <laughs> Honey, what's your thinking?
Okay lang.
No.
어? Okay lang?
Ikaw sila.
No.
Okay.
Okay na?
Go.
Sige, change tayo. Change tayo, I will stop dito.
No.
어?
Try mo ni. Diyan oh.
Hindi.
<laughs> Hindi.
Next time na pag-master.
Kailan?
Need pa more practice.
Ngayon na. Gising na.
도착했습니다. 아유, 우리 새끼 자다 일나가지고. 자다 일났어, 우리 새끼. 조금밖에 못 잤네. 할까? 아코나 하니?
Ah? Asaw?
와, 요 그린힐에 있는 무한삼겹살집인데 지금 점심시간이거든. 사람이 없어요. 텅 비었어요. 야, 문 닫겠네요, 조만간에. 밥을 먼저 먹을지 둘러보는 걸 먼저 할지를 정해야 되는데, 일단 전화기 수리가 오래 걸릴 수 있으니까 한번 물어보러 먼저 가볼까요? 수야, 나오니까 좋아?
Ah? 좋아?
우리 새끼 좋아요?
야, 보자마자 전화기를 분해를 하는데요. 오래 걸린다. 이거 sit 나. Sit. 야, 수리센터 억수로 많죠 여기. 뭐 노트북이고 전화기고 뭐 테레비고 다 수리됩니다 여기는. 처제 전화기 배터리가 문제인 것 같다고 새 배터리 찾으러 갔어요. 전화기가 오래돼서 배터리 구하기도 쉽지가 않다네요. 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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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사.
Try mo na lang.
배터리 구해왔네요. Magkano sabi mo?
Bigay ko na lang sa'yo kahit mga 2-3. 1 year.
Ah, mahal naman.
2000?
300. Only 300 for labor.
Hindi tanggal 2300 better bibili bago diba?
Oh, cellphone. Hindi naman ganyan kamahal.
배터리 너무 비싼데요?
Ano kasi ito, 7 plus. 6, mura lang yun. Ito.
Before bibili ng bago 800, 700 gano'n. If 2, 3 mas maganda bibili bagong cellphone.
Bibili na lang kami.
배터리가 이리 비싸면은 새 전화기를 사는 게 낫죠. 보통 바꾼 배터리는 또 오래 못 가거든요, 경험상. 아니, 이 친구 자꾸 뭐 수리를 자기가 해주는 거하고 배터리 교체해주는 거하고 다 해가지고 이제는 깎아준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Apple ID niya.
아까 처음에 2300페소로 하더니 배터리도 바꿔주고 수리까지 하는데 1000페소까지 내려갔어요. 내가 비싸다고 간다고 했더만은 계속 내려가더만 억수로 깎았습니다. 야, 1000페소에도 되는 거를 2300페소를 불렀으니 참, 2300페소 내고 했으면 진짜 호구 소리 듣는 거죠.
Eh, mga ilang minutes po yan?
30 minutes.
30 minutes.
Babalik tayo, we go.
Bisaya de mo, ma'am?
O, Bisaya man me.
No, unsa mo?
O, baka naman, napay discount kasi kababayan.
Purti ng baratuha yun ni ba?
같은 비사야 고향 사람이라고 금방 친해졌네. 이제 비사야 쓰면서 또 이야기 중입니다.
Ayo ne, may baligya.
Ani, pwede pa daw yung ceiling, mga 5K, 7K.
우리 새끼 힘들겠는데, 우리 새끼.
Hi! Hi! Clap your hands, clap your hands. Kiss up pa.
키스, 키스.
Kiss.
온 김에 효자손 하나 사야 됩니다.
Ito po, 100. 100?
효자손이 반으로 불라져가지고 억수로 불편하거든요.
Gusto mo to?
Kahoy.
Kawayan.
Kahoy yun. Bibili kahoy. 근데 플라스틱. 100페소 주고 하나 샀습니다. 효자손. 아, 저거 없으니까 너무 불편해.
Yeah.
요 엄마 없는 게 없습니다. 대부분 중국제 같은데 진짜 없는 게 없어요. 여기가 저 디비소리아라는 데보다는 조금 비쌉니다. 여기가.
Uy, honey, kakain na tayo?
뭐나 지금 요 가방이 지금 셀이 메고 있는 가방하고 똑같다는데요. 얼마인지 지금 물어보고 있어요.
Opo.
Magkano to?
Na-adjust yan, ma'am. 500 daw.
셀이 지금 가방 메고 있죠. 500.
99, di ba 99 nakuha ni? 99? Yung ganito ko. 500?
아, 진짜 웃기네. 이거 지금 온라인 쇼핑으로 100페소 주고 샀는데 여기 나오니까 500페소랍니다. 가격 비교해 보려고 한번 살짝 물어봤는데 와, 진짜 차이가 억수로 많이 나네. 요 내 반바지 산 거하고 가격 비교해 보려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하고 똑같은 건데요.
Opo, pwedeng malala.
Magkano?
350. 3 for 1,000. Thank you po.
아, magkano honey magkano you buy akin ito sa Shopee?
249?
100페소 싸네요, 쇼피가. 휴대폰 고치는데 30분 걸린다 가지고 이거 저거 지금 30분 동안 이거 저거 구경하러 다닙니다. 이거는 그린힐 보습하는 데입니다. 대부분 이제 진주가 많죠. 예? 대부분 다 오시죠. 마닐라 관광 오시면은. 백미소, 너 아무나 보고 손 흔들면 안 돼. <laughs>
She always say hi.
어? 아무나 보고 hi 하고 있어.
So hi daw.
Hi. 다시 돌아왔습니다. 수리 다 됐다네요. 요 그린힐 옆에 있는 식당 건물인데요. 여기 동양이라고 샤브샤브 뷔페가 있습니다. Apat walang break time di ba? 아, 오케이.
Magkano per ano? Per?
가격이 보여드릴까요? 788페소네요. Kain tayo? 예전에 저기 작년 크리스마스 때 우리 뷔페 못 먹었던 거 오늘 먹네. 야, high chair에 앉을 수가 있나 우리 새끼가? 언제 앉네? 예전에는 못 앉았는데 이제 앉아있구나. 아, 우리 새끼 대단한데 이제 다 컸네.
Honey, you watch mo. We watch.
지금 bring na pagkain 아니 ask beef 아니 소고기 말. 엄마랑 이모들이랑 음식 가져온단다. 아, 냠냠냠냠.
Yummy?
아구나 아까 이모랑 엄마는 신나게 지금 음식 퍼고 있습니다. 이건 뭐 이렇게 싼 것만 갖고 왔노? 삼겹살하고 오징어하고 fish ball하고 그게 어묵 같은 거 갖고 왔네. 아유, 비싸고 좀 평소에 먹기 힘든 거 갖고 와야지. 내가 한번 가서 가져와야겠네. 차돌박이죠, 차돌박이. 저게 진열해 놓은 데는 없더라고요. 이 달라고 해야지 주는가 봐요.
저는 옆에서 고기 구워주고 있습니다. 평소에 열심히 일한 사람부터, 힘들게 일하는 사람부터 먼저 먹어야 되기 때문에, 같이 맨날 노는 사람은 이럴 때 이제 고기 구워야죠.
Ano? Ang kimchi ba? Lami? Ang kimchi na lang.
제가 새우하고 소고기를 가져와가지고 새우하고 소고기 위주로 지금 집중 공략하고 있습니다. 우리 미소는 밥을 한 그릇 다 배웠네요. 새우가 지금 시장에서 억수로 비싸거든요. 그러니까 새우는 많이 먹어야 됩니다. 일단 사진 한 장 또 찍어달라 해야죠.
Thank you.
식당에 오면 필수 코스죠, 사진. 3시간 동안 먹을 수 있다네.
Yung gusto.
Oh, mamaya. Ice cream
아, 다 새우 억수로 좋아합니다. 평소에 새우 비싸서 많이 못 먹으니까 이럴 때 많이 먹어야죠.
Luto na ba ni?
처제가 집사람 먹으라고 새우 까주네요. 차돌박이를 또 시켰습니다. 새우 귀신입니다. 새우 귀신. 새우 억수로 잘 먹습니다. 돼지고기 가오지 말라니까 돼지고기 가와갖고 배만 부른데. Sino bring pork sabi ko beef lang.
Can you ubos?
<laughs> Masarap 아니? 옛날에는 참 이 식당 오면은 그냥 막 줄을 서서 기다리고 밖에서 안에 바글바글 했는데, 와, 정말 사람 많이 줄었네요. 조용합니다. 점심시간이거든요. 아유, 배부르다. 우리 미소도 밥 먹고 똥도 한번 쌌고요. 어? 뷔페에 와가지고 똥을 싸는 어린이가 있네. 그리고 엄마는 마지막으로 아이스크림 가지러 갔습니다. 카드로 결제도 했고요. 집에 갑시다. 아유, 미소 잔다. 잠이 와갖고 징얼거렸구만. 밥 다 먹고 쇼핑몰 안에 들어와가지고 지금 옷을 좀 보고 있습니다. 우리 미소 돌 되면은 고향에 내려갈 건데 부모님들 선물 줄 거하고 또 자기들 옷도 좀 사고요. 이 매장에 옷이 너무 비싸가지고 옷 구경만 하고 샤피에서 주문한답니다.
Bag no, dito ka mo. Ako kay diferensya.
이 새끼. 귀염둥이. 아빠 닮아서 너무 귀엽다.
Magkano? Tara na.
따라나? 이거 킬나? 오들나 샤피 pasalubong ng ugangan.
Ah.